전라도 언니한테 약간 이제 그 얘기를 보여줬어요. 막 웃어요. 근데 저 언니의 이제 말 특징이 뭐냐면 진지한 얘기를 할 때, 오메, 내가 그래도 그렇게 생각했어. 그래서 언니 전라도 사투리 좀 가르쳐 달라 했더니 자기도 다 까먹었는데 들으면 아는데 오메 오메 와메 와메 뭐 그랬고 아니고 이러는데 전이는 주특기가 뭐냐면은 오메 내가 그라네도 그렇게 딱 생각이 들어버렸어. 들어버렸어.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그래버렸어. 그라나도 그라나도 그런 느낌. 안녕하세요. 그라나도 그런 생각이 들어버렸어. 그래 안 해도 맞죠 언니? 맞지? 그라나도.
그라네도 그라네도.
응, 그라네도래요. 그라네도. 그라네도. 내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버렸어. <laughs> 그라네도. <laughs> 언니 열심히 지금 대나무 밟고 계시고요. 아, 저는 수다 떨고 있고요. 아, 비 오는 날 폭삭 속았수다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야, 장도연이가.